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건축 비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도대체 얼마나 드는지 많이 문의해 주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직접 집을 짓다 보니까 공기가 많이 길어지고 사실 지금도 다 완성된 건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 입주한 지 2년째인데요. 처음에 입주하기 전에는 막 공사비 들어가는 거 다 기록하고 그랬었는데 입주 후에는 이제 뭐 생활하고 또 이제 농사 지으면서 틈틈이 하다 보니까 이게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번에 예전에 기록했던 것들이랑 기억을 더듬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12m 곱하기 8m라 한 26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아파트와 달리 공용으로 빠지는 게 없기 때문에 거의 다 실평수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6평 황토벽돌집 짓는데 계산해 보니까 7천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건축비 뽑으면서 이제 전문가한테 의뢰하게 되면 얼마나 드는지 좀 찾아봤더니 황토벽돌집 같은 경우는 평당 한 500만 원 든다고 그래요. 물론 이제 그 안에서도 창호를 뭐 고급 자재를 쓰느냐 뭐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500이 넘을 수도 있고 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통상 한 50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26평 기준으로 평당 500만 원이라고 치면은 1억 3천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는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이 한 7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으니까 직접 해서 좀 저렴하긴 하죠. 근데 저희가 주변에 이렇게 집 짓는 거 보면은 이 평당 500 해서 26평에 1억 3천이라고 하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집의 가장 기본이고 막상 우리가 뭐 데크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집 짓다 보면은 또 욕심이 생겨서 막 추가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게 조금 살만하게 좀 추가하고 꾸미다 보면은 이 기본 금액은 다 넘더라고요. 그래서 통상 주변에 보면은 샌드위치 판넬, 조립식 주택이라고 그러죠. 샌드위치 판넬로 집 짓는 경우가 많은데 샌드위치 판넬로 집 질 적에도 보통 한 26평 뭐 전후를 지으면은 기본 공사비는 한 뭐 8천, 8,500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이것저것 좀 추가하다 보면은 대부분 다 1억 넘었었어요. 그러니까 황토벽돌집도 만약에 전문가한테 의뢰한다고 하면은 기본 공사비는 26평에 뭐 한 1억 3천 들지 모르겠지만 데크 만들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금방 또 훌쩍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에 요즘 뭐 저 자료 공유 많이 하시잖아요. 뭐 어떤 건축주분 얘기 들어보면은 기본 공사비보다 나중에 뭐 정원에 뭐 그러니까 뭐 데크 깔고 마당에 잔디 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추가되는 금액이 거의 집 짓는 비용만큼 나온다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7천만 원 들어간 거는 거의 자재비 정도고요. 이제 만약에 업체에다 의뢰를 하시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플러스 인건비. 근데 뭐 집을 짓던 창고를 짓던 비닐하우스 짓던 사실 인건비가 상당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인건비 추가되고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아니면 장비대 이런 거 추가되면은 거의 뭐 2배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는 다행히 이제 직접 지으면서 인건비는 저희 부부 둘이서 다 했거든요. 저희가 인건비 쓴 거는 거실에 여기 루바 작업하면서 요것만 그때 한번 목수분들 모셔서 230만 원 정도 들었고요. 그 외에 인건비 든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해서 7천만 원 정도가 소요됐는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저희 건축 설계 비용을 계산해 봤더니 지금 여기 보시면 6,700만 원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미처 누락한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뭐 타카핀이라든지 각종 피스, 실리콘 이런 소소한 소모품들은 다 계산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런 거 감안한다고 그러면 한 7천만 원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건축 설계 비용이 있고요. 저희는 2017년 5월에 건축 설계 의뢰하고 이제 첫 삽을 팠는데 그때 당시에는 150만 원 주고 했었거든요. 근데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반공사로 저희가 총 1,170만 원, 기반공사로 저희가 1,170만 원 정도 들었는데요. 상세하게 보면은 전기 끄는데 70만 원, 그리고 상수도가 800만 원, 하수도, 그러니까 오수화병 정화조 놓는데 300만 원 들었어요. 전기랑 상수도, 하수도에 대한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찍은 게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요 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초공사에 450만 원 정도 들었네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굴삭기를 이틀 빌렸어요. 요즘 하루 그때 당시 2017년도 당시에는 하루 빌리는데 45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올라서 한 50만 원, 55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집 지을 자리 터팔 적에 한 번, 그리고 나중에 줄기초 한 다음에 뭐 되메우기 하면서 한 번 이렇게 해서 두 번 빌렸었고요. 여기다 이제 시멘트를 붓기 위해서는 가설재를 세워야 되잖아요. 가설재 빌린 게 한 50만 원. 근데 요즘은 가설재 빌리는 것도 기본 한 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50만 원어치 빌려서 줄기초하고 통기초 하는데 100% 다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시멘트 붓기 전에 이제 철근 다 깔아주잖아요. 그 철근 깐 게 한 70만 원어치 들어갔고, 그래서 레미콘은 6루베짜리 5차 들어가서 195만 원 들었습니다. 부자재로는 저희가 이 창고 지을 적에 레미콘 기초 작업하면서 비닐 안 깐 것에 <laughs> 대해서 되게 지적이 많이 있으셨는데요. 집 지을 적에 저희가 비닐 깔고 공정대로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비닐, 또 나중에 이제 기둥 세우려면은 그 레미콘 붓기 전에 베이스 묻고 그러잖아요. 베이스 앙카 또 이렇게 하수나 수도 들어오는 배관이나 또 물 빠지는 하수 배관, 이런 오수관, 그 배관 같은 부자재로 해서 한 45만 원, 50만 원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철골공사, 이제 기초 부었으면은 이제 기둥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철골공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집 기둥이 다 H빔으로 세웠어요. 그래서 기둥은 H빔, H빔으로 기둥 세운 다음에 돌이라고 하나요? 그 가로로 위에 지르는 거는 I빔을 썼거든요. H빔, I빔 총 각각 10번씩 450만 원 정도 들었고요. 근데 이게 2017년도 가격이라 지금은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이게 철 가격이 계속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 저희가 이제 그 시연강이나 뭐 아연각관 요런 거 한 70만 원어치. 그리고 저희는 도리를 한 다음에 2층 옥상을 쓸 계획으로 데크 플레이트를 올렸거든요. 데크 플레이트가 한 200만 원. 그리고 이런 데크 플레이트 올리고 H빔 세우고 이런 거 할 적에 크레인을 이틀 불렀었어요. 그 크레인 빌린 값이 60만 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H빔으로 기둥 세우고 뭐 이런 작업들도 따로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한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에 링크 해놓을게요, 전부. 그래서 골조 세운 다음에 이제 벽체를 쌓아야죠. 벽체 공사는 저희가 이제 황토벽돌집이다 보니까 1460만 원 들었네요. 황토벽돌이 한 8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운반비, 저희가 산 황토벽돌이 전부 고창에서 샀었어요. 그래서 고창에서 여기까지 그때 5톤 트럭 하나, 1톤 트럭 하나 그렇게 해서 처음에 한 90만 원 돈 들었고, 하다 보니까 황토벽돌이 모자라서 추가로 또 주문했었거든요. 그때가 한 40만 원 들었나. 그래서 운반비만 130만 원이고 벽돌 값은 800만 원 정도 들었었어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황토벽돌 공장이 있으면은 좋게 하겠죠. 운반비 빠질 테니까, 운반비가 덜 들 테니까. 그리고 제가 황토벽돌집이긴 하지만 제일 아래 기단은 이렇게 비가 오거나 해서 빗물이 스며들 경우 황토벽돌은 빗물이 계속 스며들면은 이 벽돌이 부셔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단에는 저희가 시멘트 벽돌하고 적벽돌로 한 4단에서 5단 정도 기단을 쌓고 그 위에다 황토벽돌을 올렸거든요. 그래서 적벽돌하고 시멘트 벽돌 구입한 게 한 60만 원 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외벽 같은 경우는 황토벽돌을 2단으로 쌓았어요. 두 겹으로 쌓고 그 사이에는 왕겨운탄을 넣었었거든요. 그 왕겨운탄 값이 한 90만 원. 그리고 황토벽돌 왔을 적에 이제 팔레트로 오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내리고 또 저희 옥상으로 올리고 이럴 적에 크레인 썼었거든요. 그 크레인 비용 30만 원 정도. 그리고 저희가 H빔으로 기둥을 세웠는데 친구가 좀 엄청 높아요. 이 층고가 지금 3m가 되거든요. H빔만 3m, 위에 I빔 올라가고 데크 플레이트 얹은 것까지 하면 한 3.3m 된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황토벽돌로 벽체를 쌓다 보니까 벽돌이 모자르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가 그 황토벽돌 쌓다가 제일 윗부분은 그냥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하고 겉에는 이제 방부 사이딩을 붙여서 최종 마감을 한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단에 들어간 판넬이나 기타 부자재 등 해서 한 350만 원 정도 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이랑 창호 공사하는데 540만 원. 저희가 이게 좀 많이 덜 들어갔어요. 원래 이 창호만 해도 만약 LG, GN 이런 거 새 걸로 다 한다고 그러면은 1,000만 원 훌쩍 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창호는 모델하우스 그 전시 창호 갖고 와서 조금 저렴하게 샀어요. 그래서 제가 이 모델하우스 전시 창호에 관한 것도 영상 하나 찍어서 올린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집 현관문 같은 경우는 인터넷 보고 구입해서 화물로 받아가지고 화물 택배로 받아서 저희가 직접 신청했고요. 현관문 70만 원짜리예요. 이 현관문도 뭐 진짜 좋은 거 사면은 뭐 100만 원, 200만 원 훌쩍 넘어가는데요. 저희는 일단 그냥 가성비 위주로 해서 70만 원 주고 샀고, 중문도 이걸 뭐라 그러지? 문 3개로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 삼연동이라고 하나? 이 삼연동 중문인데 이것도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화물 택배로 받고 저희가 직접 설치했거든요. 중문 한 60만 원 들었어요. 방화문은 2개 구입해서 30만 원. 그리고 이제 방문, 화장실문, 욕실문 이런 거 있잖아요. 집안에 들어가는 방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델하우스 전시 창호 가지고 오면서 거기 있던 방문 띄어가도 된다고 그래서 다 띄어와서 그거 활용했기 때문에 비용을 안 들었어요. 그래서 거실 베란다 창, 그리고 방창 뭐 이래저래 해서 저희가 모델하우스 전시 제품 가져왔던 게 250만 원어치고, 하다 보니까 좀 창문이 더 필요해서 저희가 주방에 들어가는 창이랑 뭐 창문을 몇 개 더 제작을 했어요. 그게 한 100만 원. 그리고 이제 창문 붙이다 보면 우레탄 폼도 쏴야 되고 뭐 기타 부자재 들어가는 거 이것저것 해서 한 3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문이랑 창호 공사가 저희는 540만 원 들었는데, 이게 보통 업자분한테 하시거나 직접 하시더라도 저희보다는 훨씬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전기공사 같은 경우는 남편이 워낙 전기 출신이라 잘 알아서, 아니다. 전기공사 같은 경우는 뭐 조명이랑 콘센트, 스위치 다 포함해서 저희 그 처음 전기 들어왔던 쪽에 의뢰해서 200만 원 정도에 다 했던 것 같고요.
설비공사가 이제 이게 설비공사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난방에 해당하는 설비공사가 저희가 거실에 기름 보일러를 놨거든요. 귀뚜라미인가 그거 놨는데 그 기름 보일러가 한 50만 원 정도 됐던 것 같고, 기름 부어넣는 기름통이 8만 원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뭐 이래저래 한 60만 원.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건식 난방 판넬을 깔았는데 이게 보통 같은 경우는 방바닥에다가 엑셀 파이프를 다 이제 철근이랑 묶어서 깔고 그 위에 시멘트로 방통을 치죠. 그게 아마 습식 난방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시멘트 방통을 치지 않고 건식 난방 판넬이라는 걸 썼었어요. 요것도 제가 영상 찍어서 별도로 올린 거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거기에 쓰이는 폴리에스터 보드랑 아연강판 해서 한 200만 원 정도 들었고요. 엑셀 파이프랑 기타 뭐 배관 부속 이런 것들에서 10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난방공사에 한 270만 원. 그리고 이제 지붕 옥상 공사가 있는데요. 지붕 같은 경우는 저희는 징크 판넬을 지붕으로 올렸어요. 그 다락방을 만들고 다락방 위에 징크 판넬로 지붕을 올렸는데 그게 한 100만 원치 되고, 그리고 2층이다 보니까 옥상에 평철난간 했어요. 그게 160만 원. 근데 평철난간 같은 경우는 1층 데크에도 쓰려고 좀 넉넉하게 샀던 거였었어요. 그래서 160만 원. 그리고 저희가 이제 2층 옥상을 데크 플레이트를 깔았는데요. 만약에 이 집이 2층, 3층 올라가면은 그 데크 플레이트 위에다가 또 시멘트를 부어서 바닥 공사를 한다고 해요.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이제 조그만 다락방 하나만 올릴 거라 뭐 무게 받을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합판 깔고 방수 시트 깔았었어요. 그래서 합판이 80만 원어치, 방수 시트가 60만 원어치 지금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2층 옥상 바닥을 잔디를 깔았음 하는 희망사항이 있죠. 그리고 외부 마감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황토벽돌을 쌓았기 때문에 외부나 내부 벽체 마감을 별도로 하지는 않고 그냥 그것에서 끝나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황토 층고가 높다 보니까 황토벽돌도 모자르고 또 뭐 창호나 이런 게 무게 받는 게 있잖아요. 벽돌로 올리다 보면. 그래서 저희가 윗부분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을 하면은 그대로 노출시키면 보기 안 좋으니까 이제 외부 마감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저희가 방부 사이딩을 다 붙였어요. 그거 뭐 이것저것 다 해서 방부 사이딩 관련해서 한 300만 원 정도 들어갔고, 부자재료는 뭐 방부 사이딩에 또 오일스테인 칠해줘야 되고 타카 싸야 되니까 뭐 타카핀 이것저것 해서 한 30만 원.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뒷마당 데크 만들었었잖아요. 데크에 저희는 이제 철제를 썼는데 아연각관, 방부 데크, 뭐 스텐피스 기타 등등해서 한 40만 원씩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마감하는데 한 370. 자, 내부 마감 같은 경우는 내부도 벽체 같은 경우는 저희는 황토벽돌에다가 뭐 벽지를 바른다든지 다른 마감하지 않고 그대로 노출을 했거든요.
근데 내부도 역시 상단에는 저희가 이제 벽돌 모자르는 부분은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하다 보니까 그런 데는 다 루바를 쳤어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도 전부 루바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루바 값이 한 200만 원. 만약 이것도 편백 루바 쓰면 좀 더 비쌀 텐데 저희는 그냥 가성비로 해서 레드파인 루바 썼고요. 레드파인 루바도 저희가 2년 살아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레드파인 루바 200만 원이고, 저희가 이 루바 작업은 그래도 전문가가 하는 게 깔끔하지 않을까 해서 목수분을 모시고 했죠. 그래서 그때 한 4일 일했던 것 같고, 3명, 뭐 어떤 날은 3명, 어떤 날은 4명 이렇게 와서 작업하셔가지고 인건비만 230만 원 나갔어요. 그래서 저희 그 집 지으면서 인건비 나간 거는 이게 전부죠. 루바 인건비 230만 원. 근데 거실만 이렇게 했고, 구들방 같은 경우는 신랑이랑 저랑 둘이서 그냥 다 쳤었어요. 그리고 바닥에 강화마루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직접 깔았는데 한 그게 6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싱크대, 신발장 이런 가구 종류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저희가 모델하우스 전시창호 사올 적에 역시 그 아파트 모델하우스 전시 가구를 한꺼번에 샀었어요. 그래서 싱크대, 신발장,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는 변기, 뭐 욕실에 들어가는 뭐 거울장, 뭐 세면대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전부 다 해서 100만 원에 가져왔었거든요. 그래서 욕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바닥 타일만 사서 깔았었는데 그게 한 30만 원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욕실하고 화장실 벽면 마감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아직 다 못했어요. 그거 감안해서 내부 마감하는데 한 620만 원 들었고, 구들 공사는 구들을 남편하고 저하고 직접 놨어요. 근데 주변에 뭐 이거 놔주시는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500만 원, 뭐 평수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500만 원 정도면 놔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구들방이 좀 크기가 커요. 5m에 4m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구들장이 한 80만 원어치 들어갔고요. 그리고 구들장 깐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마당에 있는, 원래는 뭐 황토 같은 거 넣는데 저희는 그냥 마당에 있는 흙 채쳐가지고 이렇게 부었거든요. 그 후에 최종 마감은 황토 대리석을 깔았죠. 황토 대리석은 400 곱하기 400짜리 장당 8,000원인데 요게 한 96만 원어치 들어갔고, 그리고 구들도를 올리기 전에 밑에 그 고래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때 내화벽돌하고 적벽돌 뭐 이런 거 샀던 게 한 50만 원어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들 놓는데 저희 둘이 직접 했고 한 226만 원 정도 들은 것 같네요. 기타 공구 구입으로 저희가 이제 남편이 기존의 전기일이랑 뭐 공장 같은 거 만들 적에 자동화 시스템? 자동화 설비인가? 뭐 하여튼 그런 일을 해가지고 웬만한 공구는 갖고 있었어요. 뭐 용접기나 커팅기 뭐 그런 건 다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갖고 있는 걸로 썼고, 그 외에 저희가 구입한 거는 산소절단기. 왜냐면 H빔을 자르려면은 산소절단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산소절단기가 산소통이랑 다 해서 27만 5천 원.
그리고 이제 제가 루바 같은 거 치려면은 이 타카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제일 타카 두 종류 사서 한 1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루바 작업하다 보면은 이게 커팅기로 자르니까 핸드 그라인더나 커팅기로 자르면은 마감이 깔끔하지 못해서 각도 절단기 샀었어요. 근데 이것도 비싼 거는 훨씬 비싼데 저희는 그냥 가끔 쓰는 거라 지파라고 중저가용 있어요. 16만 원짜리 샀고, 또 타카핀 쏠려면은 컴프레셔가 있어야 되잖아요. 거기 연결해야 되니까. 컴프레셔도 개항 2.5마력짜리 샀는데 한 11만 원 정도 했나? 근데 이 컴프레셔는 시골에 있으면 아주 유용하니까 하나 정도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공구는 요 정도 구입했던 것 같네요. 근데 만약에 뭐 집질적 기본적으로 필요한 핸드 그라인더, 커팅기, 용접기, 그리고 전동 드릴 뭐 이런 거 하나도 없다고 그러면 다 사야겠죠. 그러니까 공구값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총 6,700만 원 정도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종 소모품이나 좀 누락된 거 감안해서 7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인건비는 전혀, 저희의 인건비는 전혀 포함이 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남편이 어느 정도 공구도 갖고 있었고 외부 인력을 거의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가능했지만, 직접 집을 짓는다고 하셔도 뭐 공구가 없으면 공구 사시고, 또 뭐 직영공사라고 하죠. 내가 전혀 이런 데 경험이 없다고 하면은 또 외부 전문가를 뭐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모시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조금 더 그 비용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공사 비용을 단순 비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여하튼 저희는 7천만 원 정도 이렇게 들었습니다.